아토피란 무엇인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희.
강희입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유아에서 청소년 시기까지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알레르기성 질환입니다. 조사에 의하면 아토피 피부염 환자의 발생은 이천일 년 인구 천 명당 열두 명에서 최근에는 구십일 점 사 명으로 대폭 증가하였습니다. 이는 천식, 중이염 다음으로 높은 발생률을 보이는 것입니다. 아토피와 천식 환자가 급격히 증가한 이유로는 서구와 산업화로 인한 생활 환경의 빠른 변화가 주된 원인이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태열이라고도 부르며 증세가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하는 피부 질환으로 치료의 개념보다는 평소에 지속적으로 예방과 관리를 잘 해주어야 하는 만성 질환입니다. 아토피 발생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와, 음, 어? 엄마! 엄마!
어머, 우람이 얼굴이 또 그러네. 박사님, 우리 우람이가 아토피 때문에 고생이 심해요. 아토피가 발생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저런, 우람이가 아토피 때문에 고생이 많겠군요. 아토피 피부염은 유전적인 요인, 환경적인 요인, 면역학적인 요인이 함께 작용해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첫째, 유전적 요인을 보면 아토피 피부염 환자 경우에는 많은 수에서 가까운 가족들이 아토피 질환을 앓았거나 현재 앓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모 중 한 명이 아토피 피부염이 있는 경우에는 자녀가 아토피 피부염을 앓을 확률이 더욱 높으며 부모 모두 아토피 피부염이 있는 경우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아버지보다는 어머니의 영향이 높다고 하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둘째, 환경적인 요인으로는 각종 오염물질과 박테리아, 바이러스, 곰팡이 등의 세균과 집먼지 진드기 또는 꽃가루 등의 영향이 있습니다. 또한 계란, 우유, 두유와 같은 식품들도 아토피 피부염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면역학적 요인으로는 우리 몸의 면역 반응에 관여하는 T세포가 아토피 피부염 환자의 다양한 면역학적 이상을 초래하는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면역이란 몸속에 들어온 병원 미생물에 대항하는 항체를 생산하여 독소를 해독하거나 병원 미생물을 제거하여 다음에는 그 병에 걸리지 않도록 된 상태나 그런 작용을 말합니다.
아토피의 증상은 무엇인가요?
우리 우람이 너무 긁어 흉터가 커져서 걱정이에요. 박사님, 아토피 피부염에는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나요?
가장 흔한 증상으로 심한 가려움증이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 환자의 경우 정상인에 비해 가려움증을 쉽게 느끼며 사소한 자극에도 민감한 반응을 나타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려워서 긁게 되면 피부가 습진성 질환으로 발전하며 습진성 질환이 진행되면 더 심한 가려움증이 생기고 더 심하게 긁음으로써 피부염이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래서 증상은 점점 심해지고 나빠지게 됩니다. 아토피 피부염의 가려움증은 밤에 더욱 심하여 잠을 자는데 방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아토피 피부염과 함께 알레르기 비염이나 천식과 같은 다른 아토피 질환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박사님, 지금 박사님 차량 불법 주차로 인하여 견인 중입니다. 슈퍼 아줌마. 아이고, 급해서 건물 앞에 세워놓았더니 죄송합니다. 차를 주차장에 대고 올 동안 김간호사 보충 설명 부탁해요.
아, 네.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발생하는 나이에 따라 특징적인 곳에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출생 후부터 이 세까지의 영아기에는 주로 머리, 얼굴, 몸통 부위에 붉고 습하며 부스럼 딱지를 형성하는 모습을 보이고, 이 세부터 십이 세까지의 소아기에는 팔, 다리, 손목, 발목 등 피부가 접히는 부위에 피부가 건조해지는 증상이 나타나며 이마, 눈 주위, 귀 주위의 피부 균열과 부스럼 딱지 등이 흔히 동반됩니다. 십이 세부터 성인까지는 얼굴, 목, 손, 발 등이 접히는 곳에 피부 증상을 보입니다. 이러한 증상은 나이가 들면서 좋아지나 어떤 경우에는 성인이 될 때까지 중증의 피부염이 계속되기도 합니다.
어허, 나도 여기가 가렵던데. 혹시 저도 아토피 피부염이 있는 거 아닙니까?
여보, 당신은 아토피 피부염이 아니라 무좀이잖아요.
<laughs> 에이, 그런가?
<laughs> 발 관리를 잘 하셔야겠네요. 아토피의 진단은 무엇인가요? 그럼 다음은 아토피 피부염 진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가려움증을 동반한 특징적인 피부 증상을 나타내므로 경험이 있는 의사 선생님이 눈으로 보기만 하여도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좀 더 정확한 진단을 위해 보조적인 검사로 아토피 피부염을 유발시키는 것으로 의심되는 물질을 피부에 접촉시켜 그 반응을 보는 피부 반응 검사, 아토피와 연관이 있다고 여겨지는 면역세포의 상태를 알아보는 혈액세포 검사, 면역과 관련된 물질의 농도를 알아보는 혈액검사 등을 실시하기도 합니다. 아토피의 치료 및 관리.
그럼 아토피 피부염의 치료와 관리는 어떻게 하여야 할까요?
아토피 피부염은 한 번의 치료로 완치되는 질환이 아니므로 단순히 치료라는 개념보다는 관리라는 개념이 더 적절합니다. 아토피 피부염 관리는 악화시키는 요인을 가능한 제거하도록 하고 가려움증 때문에 긁어서 피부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개인별로 심리적인 관리, 피부 관리, 환경 관리, 식품 관리, 약물 치료까지도 함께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 심리적인 관리. 아토피 피부염은 관리를 잘하면 좋아지는 질환이라는 자신감을 갖고 심리적인 안정을 취합니다. 아토피 피부염 관리의 기본적이고 원칙적인 치료법을 잘 알고 있도록 하여 증상이 생길 때마다 잘 대처하도록 합니다. 빨리 나으려는 성급한 마음에서 과장되거나 잘못된 정보에 유혹되어 아토피 피부염을 악화시킬 수 있는 의학적 근거 없는 방법 등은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둘째, 피부 관리. 아토피 피부염 환자의 피부는 표피층으로부터 수분이 손실되어 매우 건조하고 보호 기능이 감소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아토피 피부염의 악화를 방지하려면 일상생활에서 피부 건조를 막고 피부의 자극을 덜 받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피부를 보호할 수 있을까요?
어머, 피부 관리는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제 동생이 아토피 피부염 때문에 고생한 적이 있는데 저희 엄마가 피부 관리를 너무 잘해주셨거든요. 먼저 아토피 피부염 환자의 목욕 방법은 전신 목욕보다는 십 분 정도의 짧은 샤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뜨거운 물보다 삼십에서 삼십오 도씨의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고 자극을 피하기 위하여 비누, 샴푸, 화장품 등의 과도한 사용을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누는 수분이 오래도록 지속될 수 있게 보습작용이 잘 되는 것으로 선택하며 목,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 등에 부분적으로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욕을 할 때에는 때를 밀지 말고 손으로 비누칠을 하고 손으로만 닦아줍니다. 샤워 직후에는 면수건으로 피부의 물기를 가볍게 두드려 말리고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전신에 오일이나 로션 등의 보습제를 적당히 바르도록 하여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을 방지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아토피 피부염 환자의 옷은 되도록이면 공기가 잘 통하는 면으로 만들어진 것을 입고 합성 섬유로 된 속옷이나 올이 거친 천으로 만들어져 자극을 줄 수 있는 옷은 피하도록 합니다. 땀을 많이 흘려도 질환이 악화될 수 있으므로 옷은 너무 덥지 않게 입고 이부자리도 덥지 않게 덮도록 합니다. 땀을 흘린 후에는 가능한 한 빨리 샤워를 해서 땀을 제거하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도록 합니다. 옷이나 이부자리를 세탁할 때에는 여러 번 헹구어 비누나 합성세제 등의 세제가 충분히 제거되도록 합니다.
으, 차 견인당할 뻔했네. 한별양은 아토피 피부 관리 방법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네요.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셋째, 환경관리. 실내 환경이 너무 덥거나 습한 것은 피하고 실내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이 도씨를, 습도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하여 일정하게 유지하도록 합니다. 덥거나 습하면 피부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며 아토피를 잘 유발시키는 집먼지 진드기가 번식하기에 좋은 환경을 만들게 됩니다. 따라서 집먼지 진드기가 서식하기 쉬운 카펫이나 천으로 된 소파는 되도록 사용하지 말고 음식 찌꺼기나 비듬, 먼지 등이 없도록 깨끗이 청소를 합니다. 아토피 피부염 환자가 있는 경우에는 애완동물을 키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식품 관리. 알레르기 반응 검사를 해서 원인으로 밝혀진 식품은 먹지 않도록 합니다. 그러나 성장기의 아이들에게 지나치게 식품을 제한하는 것은 성장에 방해를 줄 수도 있으므로 식품을 제한해야 하는 경우에는 전문 의사와 상담 후 시행해야 합니다. 다섯째, 약물 치료. 가려움증이 심하거나 합병증이 발생한 경우에는 전문 의사의 처방에 의해 항히스타민제를 사용하고 피부의 염증을 치료하기 위해 소염제를 복용합니다. 가려움증이 있거나 증상이 있는 피부에는 주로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있는 연고를 바릅니다. 아토피 피부염에 사용하는 대부분의 연고에는 스테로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스테로이드 성분은 오랜 기간 사용할 경우에는 성장 저하, 혈관 확장, 입주위 피부염, 여드름, 연고를 바른 피부 부위의 탈색 등 다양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토피 피부염의 치료를 위해 연고를 바를 때에는 환자 마음대로 사용해서는 안 되고 반드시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을 한 후에 적절한 연고를 선택하고 알맞은 양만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앞으로 아토피 피부염 관리를 잘해서 우람이의 피부 건강을 지켜야겠어요. 우람아, 엄마랑 의사 선생님 말 잘 들을 자신 있지?
네, 저도 관리를 잘해서 얼른 아토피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그악! 엄마, 아토피 관리를 잘했는데 또 몸에 자국이 났어.
어머나, 어제 엄마가 더워서 창문을 열어놨더니 모기떼가 들어왔나 보네. 저걸 어째?
몰라. 엄마 미워. 아우, 가려워. 올바른 생활 습관이 건강한 생활을 약속합니다.